꾸따 비치 발리. 누가 나무에 저렇게 꾸따 비치 발리라고 새겨놨네. 아직 다른 손톱다리입니다. 저쪽에 꾸따 비치 초입 거북이 위에 서 있는 신 동상이 있네요. 꾸따 비치에는 거북이가 제법 많이 있습니다. 거북이가 엄청 큰 거북이가 많이 있는데, 꾸따 해변, 꾸따 비치 초입 해변에 이제 바람은 시원하고 파도도 있고, 왼쪽으로 울라우트 쪽 방향 꾸따 리프 항, 어, 발리 공항이 있는 곳이고, 오른쪽으로는 꾸따 스미냑 짱구 이쪽이 있는 곳이네요. 비교적 해안선 길이가 아주 아주 긴 곳입니다. 음, 밤 공기가 아주 조용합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서 휴식을 하고 있고 그러네요.